네, 또 한 주가 시작됩니다. 말씀으로 함께 달려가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2023년 11월 20일 생명의 삶 말씀 나눔 시작합니다. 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잠언 20장 1절부터 14절의 말씀입니다. 성경에서 술에 대해 부정적으로 다루는 구절들이 종종 있어요. 뭐 술이 죄입니까 아닙니까 이 얘기를 하자는 게 아니라 성경 자체가 술을 어떻게 바라보는가. 예수님도 포도주 만드셨잖아요. 맞아요. 그런 본문도 있고 성경 속에 보면 술에 대한 여러 해석들이 있죠. 근데 그 술에 대해서 좀 더 부정적인 이미지들을 강조하는 본문이 있다면 아마도 잠언이 좀 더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술 자체가 죄다 아니다의 yes or no의 문제가 아니라 술 자체가 긍정적인가 부정적인가로 보면 술이 오늘 본문에서도 보세요. 일상에서 포도주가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포도주는 일상에서 많이 먹는 음료란 말이에요. 이스라엘에서. 하지만 포도주는 거만하게 만든다라고 말하죠. 여기 독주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독주의 원어적인 의미, 이 배경들을 살펴보면 이게 과실주 정도로 보여져요. 그 독주를 마시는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떠들게 됩니다. 여러분 술 마시면 이럴 수 있죠. 그쵸? 술 마시면 과장된 액션도 취하고 또 요란하게 떠들기도 합니다. 성경은 그런데 이런 행동이 정상적이다, 지극히 자연스럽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지혜가 없는 행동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럼 성경이 긍정적으로 얘기하는 건 어떤 걸까요? 나중에 7절에 가서 보면 알겠지만 온전하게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이 흘러가는 대로 살아가는 인생, 뭐 그것이 인생의 낙이다라고 말하지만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어디 있는지를 발견하고 성경에 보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라는 말씀이 나오잖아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서 온전하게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삶, 그 삶이야말로 지혜로운 삶이라고 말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나의 기쁨을 채우는 어떠한 방식으로 삶을 살아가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이루는 방식으로 삶을 살아가겠습니까? 잠언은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이루는 것이 지혜로운 삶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그 말씀 가운데 삶의 온전함을 추구하고 나아가는 여러분들 다 되시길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